자, 우리 오늘 경기 너무나 짜릿한 끝내기 쓸만한 선수에게 다시 한번 힘찬 박수와 함성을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멋진 플레이해주신 선수의 시상식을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상은 한화이글스의 노재덕 단장님께서 함께 주시겠습니다. 오늘 야수 MVP와 투수 MVP, 허슬 플레이어 상은 과연 어떤 선수가 받게 될지 갑니다. 오늘의 야수 MVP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야수 MVP 이제 우리 선수입니다. 이글스의 이성열! 이성열! 이성! 자, 우리 오늘 이성열 선수, 자, 우리 홈런 포함 2루타까지 너무나 멋진 활약, 앞으로도 멋진 모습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시상입니다. 오늘의 투수 MVP 허슬 플레이어 상은 이글스의 삐까번쩍 강경학! 강경학! 자, 우리 강경학 선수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시상입니다. 예, 이글스의 투수 MVP는 이글스의 안영명! 안영명! 자, 우리 듬직한 안영명 선수, 예, 앞으로도 멋진 모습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상에 함께 해주신 노재덕 단장님께도 감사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오늘 역시 짜릿한 끝내기 승이었습니다. 네, 팬 여러분들 열정적인 응원으로 이번 시즌 꼭 가을 야구 하도록 하겠습니다. 불꽃 하나, 투원 이글스, 한화 이글스 화이팅! 감사합니다.